예, 찬성 아우님하고 에, 세 분이서 형님하고 세 분이 세 명이 지금 어, 청룡저수지 입장면 청룡저수지로 지금 다른 아우님들 어, 지금 합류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마지막 라이딩 멋지게 에, 같이 만나서 밥 먹고 커피 먹고 어, 수다 떨다가 오겠습니다. 에, 화이팅입니다. 이따 계속 영상 에, 이어가겠습니다. 어, 이제 청룡저수지 어, 월든 호숫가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어, 지금 이제 저기 오창 아, 중학교 거기에 아우들이 기다리는 아우들이 있어서 어, 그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여기 분위기가 어, 월든 호숫가 카페 아, 분위기가 있어서 앞으로 에, 종종 많이 아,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아주 아주 분위기 있고, 어, 여기 좌측에는 어, 앞쪽에는 청룡저수지가 자리 잡고 있고 아늑하니 참 어, 멋있게 꾸미는 카페네요. 어, 지금 오창중학교에 아, 아우님들이 또 어, 기다리고 있어서 어, 그쪽으로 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청룡저수지가 어, 지금 아늑하니 경치 좋고요. 아, 여기 뭐 저 안에 고기들도 뭐 그냥 어, 난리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야, 여기 뭐 어, 물놀이도 있고 어, 아주 경치 좋고 이 카페 어, 종종 어, 들려야 되겠습니다. 예, 운치 있는 카페네요. 어, 앞으로 이쪽을 많이 이용해야 되겠습니다.
예, 여기 청룡저수지 뒤, 어, 뒷길로 어, 멋지게 지금 어, 올라가서 백곡 저수지 쪽으로 지금 어, 가고 있습니다. 아, 백곡이 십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아, 지금 어, 아주 어, 좋습니다. 뭐야, 이씨. 아, 여기 지금 자 백곡 저수지 다 와가는데요. 오늘 목적지는 어, 초평 저수지에 있는 대한민국 어, 지도 형태로 보이는 아, 그 산이 있습니다. 그 전망대에 올라가서 그거 구경하고 아, 매운탕 식사하고 어, 다시 백곡 저수지로 와서 커피 한잔 하고 아, 헤어지는 걸로 오늘 일정을 잡았습니다. 아, 지금 여기 아우님들이 멋있게 지금 에, 뒤에 뒤따라오면서 달리고 있는데요. 아주 그냥 폼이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가 백곡 저수지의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까는 청룡저수지였고 여기는 아, 백곡 저수지 아, 옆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 운치가 아, 상당히 좋죠. 어, 백곡 저수지, 청룡저수지도 그러지만은 백곡 저수지는 더 유명한 저수지죠. 아, 사람들이 많이 오고 다들 아는 아, 저수지라 어, 뭐 겨울 저수지 또한 음, 뭐 그런 대로 운치가 있고 예, 볼만합니다. 예, 아주 예, 오늘 날, 날씨도 좋고 아, 운치도 좋고 아, 아, 딱 좋습니다. 아침에 일찍 에, 새벽에 비가 와서 땅이 약간 젖어 있습니다만은 하늘도 아직 구름이 아직 완전히 어, 그치진 않았어요. 요 백곡 저수지 그 위에 상류에 요 어, 다리입니다. 다리 예, 예쁘죠. 다리도 예쁘고 여기 이제 백곡 저수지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오창중학교에 지금 두 아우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어, 바이바이. 아이,